아산의 중심 프리미엄을 한신더휴로 잇다. 이번에 보실 유니트는 팔십사 비타입입니다. 이곳 팔십사 비타입은 전체 육백삼 세대 중 총 백십삼 세대가 분양되는데요. 따뜻한 화이트 컬러와 채도가 낮은 베이지 톤의 인테리어로 차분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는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고요. 밝은 채광과 쾌적한 맞통풍을 선사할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그럼 직접 둘러보면서 더욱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곳은 현관입니다. 현관부터 역시 디테일하게 꾸며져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신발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발장 내부가 널찍해서 부족함 없는 신발 수납이 가능한데요. 옆쪽으로는 우산꽂이와 퀵라인 선반을 설치해서 젖은 신발이나 우산도 깔끔하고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도 또 하나의 수납 공간이 숨어 있는데요. 바로 현관 팬트리입니다. 이 팬트리 내부에는 각종 일상용품은 물론이고요. 부피가 커서 보관하기 힘들었던 캐리어나 운동 가방도 손쉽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는 곳에는 프라이버시 보호에 효과적인 삼연동 현관 중문을 옵션으로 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욕실 일입니다. 공용 욕실인 욕실 일은 현관과 가까운 곳에 위치하는데요. 언제나 쾌적하고 깔끔해야 하는 욕실인 만큼 내부도 화사한 톤으로 꾸며집니다. 안쪽에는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욕실장이 있고요. 또 아늑한 휴식을 선사할 욕조가 제공됩니다. 더불어 욕실 일에는 양변기 비데를 옵션으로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 침실 이는 현관 맞은편에 위치하는데요. 바로 옆에는 침실 일이 나란히 있습니다. 두 침실 모두 채광에 좋은 큼직한 창호가 시공돼 있어서 언제나 밝은 공간으로 생활이 가능하고요. 또 침실 이에는 자녀들의 의류 수납을 위한 붙박이장이 확장 시에 제공됩니다. 만약 두 침실을 모두 자녀방으로 사용하신다면 침실 일에도 옵션을 통해 공간에 딱 맞는 붙박이장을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아산 한신더휴의 인테리어 디테일은 복도에서도 계속됩니다. 복도를 은은하게 빛내주는 간접 조명인데요. 옵션을 선택하시면 복도와 함께 거실의 우물 천장 그리고 아트 월에서도 시공이 돼서 더욱 고급스러운 실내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복도 끝에는 수납장이 제공됩니다. 자투리 공간을 활용한 이 수납장에는 각종 청소용품을 수납하시기에 좋고요. 또 하부는 살짝 띄어져 있어서 로봇 청소기를 보관하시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화사한 분위기로 완성된 팔십사 비타입의 주방입니다. 밝은 톤으로 꾸며져서 그런지 시각적으로도 굉장히 쾌적하고 또 넓어 보이는데요. 다이닝 공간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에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네, 바로 팬트리입니다. 각종 식재료나 주방용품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살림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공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바로 장식장입니다. 옵션을 통해서 주방의 벽 한 면을 이렇게 고급스러운 유리도어의 장식장으로 바꿔보실 수 있는데요. 장식장이라는 기능적인 측면 외에도 이 자체로 너무 예뻐서 마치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 온 것 같은 기분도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주방 안쪽 조리 공간입니다. 팔십사 비타입의 주방은 동선 이동과 우수한 수납력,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기가 높은 디귿자 구조로 완성됩니다. 이쪽에는 조리 시 환기를 도울 주방창도 큼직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 주방에는 공간의 퀄리티를 높여드릴 다양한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주방의 벽과 상판은 고급스럽고 튼튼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주방의 상부장 역시 부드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플랩장으로 시공해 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전기 오븐과 음식물 탈수기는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식기세척기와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 빌트인 정수기, 그리고 냉장과 냉동, 김치 냉장고 기능이 있는 빌트인 오브제 냉장고는 옵션을 통해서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냉장고 옵션을 선택하시면 옆으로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외산 서랍장이 함께 설치됩니다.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여유롭게 둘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안쪽에는 통풍을 도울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습한 느낌 없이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맞은편 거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화사한 기운이 거실까지 이어지니까 정말 개방감이 높아지는 것 같네요. 팔십사 비타입의 거실은 주방과 반듯하게 마주보고 있어서 주방창과 거실창을 통한 쾌적한 맞통풍이 가능합니다. 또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복도의 바닥은 옵션을 통해 타일로 변경이 가능해서 더욱 세련된 분위기의 실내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복도에서 소개드린 간접 조명은 거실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거실의 공간감을 확장시켜줄 우물천장과 아트월의 벽면에 간접 조명이 설치돼서 더욱 은은하고 품격 있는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의 디테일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거실의 품격을 더하는 아트 월을 옵션을 통해 소파 뒷벽에서 시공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전면과 후면 모두 고급스러운 아트 월로 마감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더욱 세련되고 차별화된 실내로 완성해 보실 수 있습니다. 부부만의 아늑한 휴식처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빨래 건조를 위한 발코니가 있는데요. 발코니에는 확장 시 높낮이 조절이 자유로운 전동 빨래 건조대가 제공돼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널찍한 침실 공간에는 의류 수납을 위한 붙박이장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내부에도 수납 공간이 참 여유롭죠. 옆으로는 파우더장이 있는데요. 상부는 물론 하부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다양한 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파우더장 옆으로는 남성분들의 넥타이 또는 벨트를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men's style-up장이 제공됩니다. 더불어서 쾌적한 의류관리를 위한 스타일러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옵션을 더하시면 파우더장 옆쪽에 설치돼서 외출 전후로 손쉽게 관리하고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안방의 꽃, 드레스룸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안방의 꽃인 드레스룸을 소개해드릴게요. 네, 마치 런웨이처럼 아주 길게 뻗은 드레스룸입니다. 이런 공간이 있을 거라고 예상하셨나요? 드레스룸에는 의류관리에 필수적인 창문이 시공돼 있고요. 더욱 효율적인 의류 수납을 위한 고급 판넬형 시스템 가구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인 욕실 이로 가볼까요? 부부만의 프라이빗 욕실인 욕실 이입니다. 욕실 이의 기본적인 사항은 욕실 일과 같고요. 이곳에는 욕조 대신 깔끔한 샤워가 가능한 샤워부스 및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적용됩니다.
화사한 공간 속 빠짐없는 디테일을 보여준 팔십사 비 타입이었습니다. 같은 전용 면적이지만 좀 전에 보신 팔십사 에이 타입과는 확연히 다른 매력으로 가득 찬 공간들이 돋보였는데요. 각각의 매력이 너무 강력해서 선택하기 참 어려우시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어떤 곳을 선택해도 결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아산 한신더휴 팔십사 비 타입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